안녕하세요, 요상이에요. 팔월 오프라인 교육 공지를 하려고 해요. 어, 공지에 앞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제가 지난 사월부터 칠월 초까지 두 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 총 열네 번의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전국적으로 돌아다 보니까 사실 체력적으로 그리고 또 정신적으로 많이 지쳤고 힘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체력적으로 힘이 든 건 괜찮은데 정신적으로 받는 스트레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많이 힘들었어요. 어, 피가 마른다고 해야 할까요? 그동안 어떤 식으로 교육을 진행했냐면 브랜드 측에 제가 교육 인원을 이 정도 모아볼 테니 교육장을 준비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인원이 안 모인다면 제가 다음 교육 그리고 또 다음 교육을 진행을 할 수 있었을까요? 교육 인원을 제가 스스로 모집하다 보니 교육 참여 신청자 수를 카운팅하는 과정에서 정말 너무 많은 스트레스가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그냥 브랜드 측에서 인원 모집을 백 퍼센트 책임져주고 저는 그냥 개런티를 받고 움직이는 경우라면 이런 스트레스 없이 몸만 힘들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되면 그 특정 브랜드에 온전히 묻어가야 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인원 모집을 제가 부담하는 대신 교육 내용에 대한 제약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방법이었어요. 다행히 그동안 전국적으로 많은 미용사 여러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교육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자리를 빌어 지금까지 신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셨던 그런 모든 미용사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오프라인 교육은 계속해서 힘닿는 데까지 진행을 하고 싶은 생각이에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한 적은 있는데 요즘 제가 계속 되뇌이는 말이 배워서 남주자, 그리고 대한민국 미용사 화이팅인데요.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시행착오들 끝에 얻은 노하우들을 여러 미용사분들께 알려드림으로써 그로 인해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발전시키는 그런 미용사분들이 많아진다면 정말 세계적으로 한국 미용사들이 인정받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하거든요. 그 결과에 제가 우뚝 설 수는 없을지언정 징검다리 역할은 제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제 미용인으로서의 꿈 그리고 목표랍니다. 제가 오프라인 교육들을 더 오랫동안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기 위해선 지금 제가 받고 있는 이 스트레스에 대한 해결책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요 몇 주 동안 솔직히 많은 고민들을 했는데요. 그 결과 팔월 달에 진행하는 오프라인 교육은 기존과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인원 모집을 해볼까 해요. 바로 펀딩 방식인데요. 지금부터 오프라인 교육 공지를 해드릴게요. 이번에 진행할 교육 지역은 대전 그리고 인천이고요. 교육 내용은 서양언니 스타일이에요. 서양 언니들과 같은 느낌의 발레아쥬 스타일을 만드는 방법을 제가 직접 모델 시연을 통해 보여드리면서 이 스타일의 포인트와 어, 어떤 방법들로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드릴 거예요. 교육 날짜는 팔월 이십육일 대전 그리고 팔월 이십칠일 인천이에요.
참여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펀딩 방식인데요. 팔월 십팔일까지 각 지역별 펀딩 인원이 삼십 명이 넘을 경우 이십육일 그리고 이십칠일 날 예정대로 교육이 진행이 되고, 십팔일까지 삼십 명이 안 될 경우에 그 지역 교육은 취소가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펀딩 기간 동안은 결제가 안 되기 때문에 카드 등록만 해놓고 교육 진행이 확정되면 그때 가서 결제가 되는 방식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대신 펀딩에 먼저 참여해주시는 서른 분까지는 교육비를 오만 원에 할인해드리고요. 그 이후에 참여해주시는 분들은 서양언니 스타일의 기존 교육비인 육만 원에 신청할 수가 있게 된답니다. 물론 마음 같아선 저의 교육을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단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그곳에 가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싶은 마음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저의 생업을 일정 부분 포기하고 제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원의 참여가 있어야만 제가 움직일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대전 그리고 인천 미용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제가 더 열심히 준비하고 더 열심히 움직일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